자, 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1학년 선생님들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5페이지 문제 풀도록 할게요. 자, 15페이지 이제 7번 보겠습니다. 15페이지 7번 봅시다. 전체 집합 U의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뭐 전체 집합 U라는 건 뭐 안 적겠고요. A, B는 U의 부분집합 이런 거 안 적겠습니다. 뭐 A하고 B가 공집합이 아니래요. 근데 지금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지금 출제자가 A가 서로서라고 했네. A와 B의 여집합이 이제 서로서라고 했네요. A와 B의 여집합이 이제 서로서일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전제 조건들 좀 많네. A하고 B는 또 같지 않다고 주어져 있네. 이것도 전조건이네. 요건 일단 적어줘야겠네요. 옳은 것을 골라라. 일단 이 문장부터 이제 이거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이게 왜 바로 나오셔야 되냐면 A와 B의 여집합이 서로서라는 것은 이게 나왔을 때 바로 이제 A가 우리가 이제 이렇게 B에 contain 된다. 이게 바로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A의 여집합이 이제 B의 여집합을 contain한다. 이런 것들이 바로 나와야 돼요. 그런 것들이 바로 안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A 그려놓으시고요. A를 그냥 B의 여집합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두 집합이 지금 서로소잖아요. 서로소일 때 A를 부정한 B의 여집합, A가 B죠, B. B는 A를 이제 포함하겠죠. 그리고 이제 A 여집합은 A죠. A 여집합은 B 여집합. 이거 바로 나와야 됩니다. 왜 바로 나와야 되냐면 제가 앞에서 강의할 때 그 일품 1등급 팁에서 1등급 팁에서 강의를 안 했나요? 1등급 팁에서 강의를 했죠. 무슨 얘기냐면 A 교집합 B가 이제 공집합일 때 두 집합이 이제 서로소일 때 이제 A라는 세상과 B라는 세상이 있을 때 B를 부정한 녀석이 나머지 녀석을 포함하는 관계, A를 부정하면 이제 B를 포함하고, 그래서 이제 A와 B의 여집합이 서로서라고 했으니까 이 B의 여집합을 부정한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A를 포함하는 관계인 거고요. A의 여집합은 이제 B의 여집합을 포함할 수 있다는 얘기. 그런 게 바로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A를 이제 같은 표현이 A, B가 contain 된다고 했고요. 이거 이 상태만 알아도 바로 그냥 여집합을 해줘가지고 contain 반대로 된다. 이걸 또 알아주셔도 좋아요. 어쨌든 출제자는 이 문장을 줬을 때 A가 B의 부분 집합이다, contain 된다 이렇게 했는데 출제자가 A하고 B가 같지 않다고 한 건 A를 이제 B의 진부분 집합으로 해석하라는 얘기네요. A를 B의 진부분 집합으로 해석해라. 이런 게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출제자의 의도를 갖고 적어줍니다. 그럼 가볼게요. 옳은 것을 물어봤는데 항상 옳은 것은 머릿속으로 이거 생각하라는 얘기죠. 이거 생각하고 풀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풀라는 얘기죠. 1번 보니까 A 교집합 B는 이제 공집합이라고 했네요. 이거 공집합이라는 거 A죠. A, B가 contain 되는데 작은 녀석이 나와야 될 거니까 틀렸죠. A 합집합 B는 U래요. A 합집합 B는 U가 아니고 큰 집합이 나와야 될 거니까 틀렸죠. B가 돼야겠죠. 틀렸네요. 3번. 자, 큰 집합에서 작은 집합을 뺐는데 공집합이 될 수가 없죠. 공집합이 될 수가 없죠. 이것도 틀렸죠. 아, 그래서 이제 진부분 집합이라는 조건이 주어졌군요. I를 이제 확실히 틀리게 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리고 이제 A 여집합 합집합 B는 U래. A 여집합 합집합 B는 이제 U래요. 그리고 5번은 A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이래요. 이건 뭐 할 필요도 없이 틀렸죠. 요 문제인데 요게 맞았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뭐 맞은 게 보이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전체 집합 U를 그려놓고 여기가 A고 이제 B인데, 자, B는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가지고 A 여집합은 선생님이 이제 빨간색으로 할게요. A 여집합은 I죠. A 여집합은 I죠. A. B는 파란색으로 할게요. B는 파란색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전체 집합이 되죠. 그럼 끝났죠, 뭐. 그런데 이제 I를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게 또 예뻐 보이지도 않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이런 걸 좋아하긴 하는데 I를 볼 때 이제 지금 출제자가 A가 B에 contain 된다. A가 지금 전제 조건인 거잖아요. 일 때 이렇게 물어봤는데 A 합집합 합집합 B를 물어봤을 때 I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등식처럼 제가 만약에 4는 뭐 3 플러스 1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 여기도 3을 더, 5를 더하고 여기도 5를 더하면 등식은 성립하잖아요. 그랬을 때 I를 봤을 때 선생님이 어쨌든 이제 A 여집합 이제 합집합 B I를 물어봤는데 I 선생님이 약간 이렇게 옆에 이제 keeping을 해둘게요. I에서 한번 가보자 이거예요. 어떻게 가볼까 생각을 해보면 여기 지금 A 잡으세요. 제가 A 이제 합집합 A의 여집합을 이렇게 괄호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똑같은 녀석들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걸 괜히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출제자는 A 여집합 합집합 B를 물어봤으니까 이 형태를 만들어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다가 선생님이 A 여집합을 더했을 뿐이에요. A 여집합을 더했을 뿐이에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교환 법칙 그런 걸 안 배워서 요게 예뻐 보이지 않네요. 처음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예뻤겠다. 이 상태에서 선생님이 이 앞에 이렇게 해주는 게 더 예뻤겠다. A하고 N 이제 합집합은 교환 법칙이 성립하거든요. 근데 아직 그런 걸 잘 안 배웠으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해주는 게 예뻤겠네요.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제 A 여집합 합집합 A 이렇게 해주는 게 예뻤다 이거죠. 요 상태에서 여기 앞에 A 여집합을 합해줬고 여기도 A 여집합을 합해줬다 이거예요. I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 I 이 형태를 만들어줬죠. 이 형태를 만들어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I가 지금 A와 A를 부정한 녀석들, A가 아닌 녀석들로 집합을 만들어줬으니까 이 두 개를 합해준 건 U라는 되겠죠. 항상 원소를 합해주는 거잖아요. A의 원소와 A의 원소가 아닌 녀석들을 합해준 거니까 전체 집합이 될 거죠. 그러면 I는 이제 전체 집합을 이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네요. 전체 집합을 포함할 수 있는 부분 집합은 오로지 전체 집합밖에 없죠. 그래서 바로 전체 집합인 걸 알아낼 수도 있는데 이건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네요. 근데 이런 형태 만들어주는 이런 연습도 해주시면 좋아요. 제가 그 15페이지 집합의 연산 법칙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쳤으면 이제 편하게 썼을 건데 아직 안 가르친 내용이 많아가지고 지금 연산의 성질은 이제 연산의 성질편이잖아요. 이제 연산은 이제 멀리 계산해보면 그렇게 된다 이런 거니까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어디 하고 있었죠? 그래서 답이 4번이죠. 자, 8번 가볼게요. 자, 08번 가봅시다. 08번. 전체 집합 위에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뭐 차집합이라고 안 읽을게요. 그냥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 B일 때, 자, 얘가 또 전제 조건이네요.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이제 편하게 바꿀 수 있어야 돼요. 뭐가 보여야 되냐면 이런 형태. 제가 이제 이거죠. A에 대한 B의 차집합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외워도 되고 이렇게 외워도 편하게 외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걸 앞에서 개념할 때 가르쳤어요. 그럼 출제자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요 지금 스토리 I를 좀 바꿔달라는 얘기예요. A-B의 여집합을 이 차집합이 교집합 여집합 형태로 갈 때는 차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고 이 뒤에 여집합이 붙는 형태잖아요. 그러면 이 차집합이 교집합 형태로 갈 거니까 I가 이제 교집합으로 바뀌고 차집합이 교집합으로 바뀌면서 뒤에 있는 집합에 여집합이 붙는 형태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집합 여집합은 자기 거니까 이제 A는 A 교집합 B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I를 이제 얘기해 줘야 될 때 I를 A 교집합 B로 바꿀 수 있느냐를 출제자가 묻고 있는 거예요. I를 이렇게 봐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다시가 이거죠. 요 차집합 두 개를요 점점 교집합으로 바꿔가는 형태예요. 그러면 I도 이제 A 될 거고요. I가 교집합으로 바뀌면서 뒤에 있는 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에 다시 여집합이 붙어야 되는 형태죠. A가 B라는 형태다. 이렇게 올 수 있느냐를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I는 A 교집합인데 이렇게 될 건데 I는 이제 여집합 여집합 하면 될 거니까 A 교집합 B 이렇게 되겠죠. A가 B란 얘기예요. 그런데 제가 이거 B를 약간 좀 뒤에 적을게요. 이렇게. 왜 그러냐면 보세요. 이 출제자라는 것은 교집합은 I라는 집합과 야집합이죠. 어느 게 작아요? I가 작죠. 왜냐하면 A라는 집합은 이 전부고 A, B 교집합은 요거니까 작은 집합은 A 교집합 B죠. 두 개를 교집합했으니까 작은 녀석이 나와야 될 거니까 I가 A 교집합 B로 나온다는 얘기예요. I가 지금 B라는 얘기예요. 그럼 출제자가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교집합은 작은 녀석이 나오는 거니까 B가 A에 contain 된다는 얘기죠. 요게 지금 요 내용을 좀 어렵게 준 거예요. 요 내용을 요렇게 준 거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 출제자는 이런 게 여기서 여러분들이 I를 스스로 구하란 얘기죠. 구하란 얘기. 그러면 B가 A contain 된다고 했으니까요. 답이 1번이네요. 1번에 그냥 B가 A contain 된다고 나왔네요. 1번. 더 이상 볼 필요 없겠습니다. 아주 좋은 내용이네요. 자, 09번 갑시다. 09번.
<coughs> 09번을 봤더니 공집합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집합 A, B에 대하여 집합 A 연산 B를 A 연산 B를 이제 A-B 이제 합집합 B-A라고 정의했네요. 그랬을 때 A 연산 B 연산 A와 같은 것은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네요. 지금 요 내용, 이 연산을 이렇게 정의했는데, 이렇게 정의했을 때 I는 무엇과 같은가 이렇게 됐네요. 전제 조건은 A하고 B가 공집합이 아니랍니다. A하고 이제 A도 공집합이 아니고 B도 공집합이 아니라는 얘기로 주어져 있네요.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이 연산은 지금 제가 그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이런 형태인 거잖아요. A-B는 요 녀석이고 B-A는 요 녀석이고 이런 형태 두 개를 합해준 거니까 지금 이 두 개를 다 색칠해 준 거예요. 그럼 이런 걸 흔히 대칭 차집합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왼쪽은 A에 대한 B의 차집합, 요거는 B에 대한 A의 차집합이니까 두 개의 차집합을 합쳐서 그려줘서 이제 대칭의 모양이죠. 접으면 포개질 것 같은 모양이라서 얘를 대칭 차집합이라고 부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출제자는 지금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이게 좀 어려워 보여요. 또 학생들은 또 이걸 연산으로 바꾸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걸 또 연산으로 바꾸는데 무슨 말이냐면 I를 지금 A-B 합집합 B-A를 이렇게 바꾼 이 상태에서 I와 다시 A를 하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풀지 마세요. 그렇게 풀면 이거 어려워요. 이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풀지 마시고요. 이 대칭 차집합을 이해해야 돼요. 어떻게 이해하라는 얘기냐면, 이 대칭 차집합을 출제자는 지금 A에 대한 B의 차집합, 합집합, B에 대한 A의 차집합을 적어놓고, I는 이거죠. A 합집합 B 하는 형태에다가 A 교집합 B를 빼준 형태라 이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 이 대칭 차집합에 대한 연산, 이 대칭 차집합을 만드는 연산은, 처음에 이제 왼쪽, 자 보세요. A 합집합 B죠. 왼쪽 녀석과 오른쪽 녀석을, 이 기호 연산을 나타내는 왼쪽 녀석과 오른쪽 녀석을 다 색칠해 준다는 얘기예요. A는 무슨 얘기냐면 A, B죠.
처음에 연산의 A 녀석과 이제 B 녀석을 이제 다 색칠해주라는 얘기예요. B 녀석을 다 색칠해주라는 얘기예요. 그런 다음에 두 번, 빨간색하고 검은색하고 파란색이 들어간 이 두 번 색칠한 부분을 빼버리란 얘기예요. 빼버리란 얘기다. 양이를 읽을 때 연산의 왼쪽 녀석과 연산의 오른쪽 녀석을 색칠해주고 그리고 두 번 색칠한 녀석을 빼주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도 그냥 답이 나와 버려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야이에 대한 집합은 지금 이거잖아요. 요거죠. 야이 아니 야이, 야이가 되겠죠. 그리고 연산 이제 A는 이제 야이가 되겠죠. 그러면 출제자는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제가 해볼게요. A, B 이렇게 돼 있는데 연산에 대한 이 왼쪽 녀석을 일단 색칠해 주라는 얘기예요. 왼쪽 녀석을 선생님이 이렇게 색칠해 볼게요. 그리고 오른쪽 녀석을 색칠해 보라는 얘기예요. 오른쪽 녀석을 색칠해 보면 오른쪽 녀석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괜찮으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공통으로 들어간 녀석은 뭐예요? 공통으로 들어간 파란색과 검은색이 있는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빼버리겠다 이거예요. 누가 나왔어요? B가 남죠. 이렇게 해서 끝내버리는 얘기입니다. 답은 2번 되겠네요. 대칭차집합을 이해하는 학생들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두 개의 집합에 대한 대칭차집합을 물어볼 때 그 두 개의 집합을 따로따로 색칠해 준 다음에 공통인 부분을 빼버려라. 그걸 이해하고 있냐 물어보고 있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만 <clears throat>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